이번에 꾼을 찾아간 곳은 바다 건너 제주도. 청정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 제주에 현지 도민들도 인정한 맛집이 있다는데 매장 안으로 들어가니 이른 저녁 시간부터 많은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정말 여기만의 뭔가 매력이 딱 느껴져요. 보통 손님이 서울에도 육지에서 많이 오시면은 거의 무조건 여기로만 데려와요.
지금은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거의 유명한 곳이죠.
어디 보자. 제주의 맛집이라고 하니 여러 음식들이 떠오르는데 과연 이곳의 대표 메뉴는 무엇일지 꾼에게 직접 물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도대체 그 유명한 음식 메뉴가 뭐예요?
아, 저희는 닭갈비입니다. 닭갈비.
네? 닭갈비라고요? 제주도에서 만나기엔 생각보다 좀 흔한 메뉴인 것 같은데요.
제주도라고 해서 음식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이 닭갈비에 그 제주도를 담았습니다. 네.
현지인 입맛까지 사로잡은 제주 숯불 닭갈비. 기본을 지켜야 성공이 보인다. 서태원 대표. 이곳 제주도에서 흑돼지도 갈치도 회도 아닌 닭갈비로 성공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꾼. 수많은 메뉴를 제치고 닭갈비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재료입니다. 모든 재료들을 그 제주산으로 음식을 다 만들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고객들이 이제 더 잘하시거든요. 제주산이 확실히 그 당도도 있고 맛도 있고.
테이블에 오르는 모든 음식은 제주산 식재료를 고집한다는 꾼. 제주도와 농림부에서 인증받은 한라산 무항생제 닭고기만을 사용해 더 건강하고 신선한 닭갈비를 만든답니다. 본격적으로 닭갈비를 만들 차례. 주문 즉시 신선한 고기에 소금과 후추를 뿌려 초벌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석쇠에 고기를 가둬 굽고 또 굽고. 아니, 초벌 정도는 미리 해놔도 되지 않나요?
아니, 안 돼요. 그 미리 초벌을 해놓으면요. 그 저 육즙도 많이 빠지고 말라버려서 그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차피 좋은 재료 쓰는데 최고로 맛있게 해드려야죠.
아무리 힘들어도 주문 즉시 초벌부터 시작하는 것이 맛을 위한 꾼의 원칙. 각 테이블 위 숯불에서 마저 구워내면 후각, 미각, 시각까지 자극하는 꾼의 숯불 닭갈비 완성!
진짜 부드럽고요. 냄새 같은 거 하나도 안 나고 입에서 살살 녹아요, 진짜. 끝장납니다.
담백함으로 승부하는 소금구이가 있다면 또 다른 매력으로 인기인 양념 닭갈비와 매운 닭갈비도 맛을 봐야죠.
이 비법 양념이 맛의 포인트라는데? 양파, 마늘, 고추 등을 곱게 갈아 간장, 설탕 등을 섞어준 다음 여기서 등장하는 꾼만의 특별한 재료.
아, 이게 청귤입니다. 청귤. 예, 제주산 청귤인데 이걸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향도 좋아지고 그래서 조금 넣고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향긋한 제주의 청귤향으로 더욱 다채로운 풍미를 느낄 수 있겠네요. 하루 숙성으로 양념이 고기 안에 쏙 배어들면 양념 숯불 닭갈비도 준비 완료!
제주하면 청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깨끗한 그 재료들 그리고 이제 정직한 조리법, 그게 바로 이제 제주를 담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양념된 고기를 숯불에서 구워줄 차례. 와, 벌써 군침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어라? 닭갈비를 맛있게 구워주는 건 역시 꾼이 직접 하시네요. 고기를 뒤집는 현란한 손기술. 뒤집고 뒤집고 마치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무서운 스피드. 아니, 이렇게 고기를 자주 뒤집어도 되는 건가요?
고기를 자주 뒤집어줘야 육즙도 안에 갇히지만 고기가 부드럽고 그 속에까지 잘 익고 잘 타지 않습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원물에 전문가의 기술과 정성까지 삼박자를 갖춘 꾼의 닭갈비. 잘 구워진 것 같은데 그 맛은 어떨까요? 입으로 고기가 들어갈 때마다 터지는 감탄! 여기에 쌈까지 싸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된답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생고기를 갖다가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니까 기름기도 쫙 빠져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잡냄새 하나도 없고 이 숯불 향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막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이거 진짜 먹어봐야 합니다.
숯불 닭갈비 초보 손님들을 위해 친절한 설명은 기본. 진한 닭뼈를 구하는 육수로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의 된장찌개가 무려 서비스? 메뉴 개발을 통해 닭갈비와 어울리는 시원한 막국수도 탄생시킨 덕분에 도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가게가 되었다는데, 우와, 유명 연예인들까지 이곳을 자주 찾고 있다고요.
청주에 사시는 분인데 부부인데 그 부부가 2주에 한 번씩 저희 가게에 오시거든요. 그분들이 꼭 저희 가게에 들려서 식사를 하시고 가세요. 그래서 그때 진짜 보람을 느꼈어요.
사장님이 입담이 좋아요. 잘 웃으시고 오면은 이제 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농담도 잘하시고 그러니까 음식도 팔지만 그 마음을 파는 가게 같아요.
늦은 밤 도착한 곳은 꾼이 처음 꿈을 키우기 시작한 본점 매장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숯불 닭갈비의 맛을 제주도에 널리 전파하기 위해 사업을 시작했던 꾼. 맛있는 닭갈비와 함께 손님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또 다른 중요한 성공 비결을 발견하게 되었다는데요.
성공이라는 게 진짜 그 잠깐 잘 되는 게 성공이 아니잖아요. 진짜 그 고객님들한테 진심을 다하고 하다 보니까 그 성공은 그 알아서 찾아오는 것 같고요. 정말 진실되게 진심을 담아서 고객들 대하니까 정말로 성공한 것 같아요.
손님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한결같은 음식 맛과 퀄리티를 유지하며 오랜 시간 꾸준히 인정받고 있는 꾼. 꾼은 이제 자신의 닭갈비로 새로운 목표를 실현해 나가고 싶다는데요.
관광객분들 오시면 흑돼지, 고기국수, 회 이런 것들 많이 떠올리시는데 제 목표는 제주도 하면 닭갈비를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식에 대한 기본과 원칙을 지키며 성실하게 선보이는 꾼의 닭갈비가 제주도 대표 명물로 자리 잡는 날을 기대합니다.